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당신의 돈이 복사되는 정보를 알려드립니다. 오늘의 코인 앵커 문다현입니다. 비트로드 이충 대표와 함께합니다. 저희는 오늘의 주요 경제지표부터 출발하겠습니다.
예, 어, 주가가 쭉쭉 가고 있죠. 예, 뭐 달러 강세고, 뭐 국채금리 뭐 일 점 칠 넘었고, 뭐 그런 것들이 문제될 거 없습니다.
네.
예, 또 적응해서 가는 거고요. 아, 사천을 넘었어요.
네, 사천을 넘었네요.
예, 앞자리가 바뀌었다.
어.
앞자리가 바뀌었다. 어, 뭐 주식 방송이 아니니까 제가 뭐 뭐라고 <laughs> 말씀은 못 드리겠지만, 어, 자세히 얘기는 안 드리겠지만 주가는 또 뭐 슬금슬금 올라갈 것 같아요.
네.
예, 그렇고, 예, 코스피도 많이 회복을 했죠.
네.
예, 삼성전자 좀 샀어야 되는데, 더 샀어야 되는데.
<laughs> 네.
<laughs> 그렇고, 어, 금도 좀 올랐어요. 어, 금이, 어, 안전자산의 역할을 하면서 실제 또 쓰이는 곳도 많이 있잖아요.
네.
뭐 반도체라던가 뭐 전자기기라던가 어, 많이 쓰이고 있는데, 어, 그 주식시장이 이제 좀 실, 실적 장세로 넘어오는 타이밍이에요.
맞습니다.
그러면서 미국 같은 경우에 기간산업 인프라 까는 데 집중을 하고 있으니까 아무래도 뭐 귀금속류나 원자재류가 좀 시황이 좋을 것 같은데, 금 같은 경우에는 어, 가치 저장의 수단과 더불어 그런 속성도 동시에 가지고 있어서 금이 좀 살아날 것 같기도 해요.
네.
<laughs> 예, 그렇고요.
네.
예, 오일은 육십일 달러다. 그리고 비트코인이 오만 팔천육백인데 어, 며칠 좀 제자리죠. 예, 제자리인 상황인데, 어, 좀 기를 모으고 있는 상황 같아요.
네.
예, 그래서 또 치고 올라갈 때는 또 정신없이 갈 것 같다.
네, 그럼 오늘의 코인 주요 암호화폐 시황 보겠습니다. 점유율이 육십 아래로 떨어졌군요.
예, 어, 떨어졌습니다. 비트코인 점유율이 떨어졌고요. 예, 알트코인, 예, 예, 불장인 상황이 맞습니다.
강세장, 불장이죠.
<laughs> 그렇고요. 어, 비트코인 칠천이백만 원, 예, 칠천만 원 계속 지키고 있고요. 이 단위가 또 뭐 바뀌겠죠? 예, 뭐 좀 뭐 이번 달 안에 바뀔 것 같아요.
네.
예, 뭐, 뭐 자릿수도 바뀔 수도 있고 <laughs> 상황에 따라서.
어, 자릿수까지요?
<laughs> 예, 예, 그렇죠.
네.
어, 이더리움이 강세입니다. 이더리움이 계속 오르고 있고요. 뭐 지금 천 달러 기준으로 아마 천구백팔십 정도 될 것 같은데, 칠십, 팔십 될 것 같은데, 어, 이천 넘길 것 같아요.
네.
뭐 얼마 남지도 않았다.
네.
예, 그런 상황이고, 어, 뽀삐도 많이 오르고 있다. 이오스.
이오스요?
<laughs> 예, 이오스도 많이 오르고 있고요. 그동안 많이 눌려 있었죠.
네, 리플도 많이 올랐네요.
예. 아, 예, 뭐 리플도 많이 올랐고, 어제 만우절이었는데 리플이 뭐 합의가 됐다라는 또 그런 나쁜 장난을 치는 분이 <laughs> 계셔가지고
네. <laughs> 아유, 그런 장난을 치셨군요. 네.
맞아요.
예, 어, 뭐 어제 좀 뉴스가 많이 나왔어요. 만우절 관련해서 어, 뭐, 예, 재밌는 뉴스 많았습니다.
네. 재밌는 뉴스도 많더라고요. 네.
어, 알트코인이 불장입니다. 예, 불장이고 지금 김, 김치 프리미엄도 높아요.
프리미엄이 심하죠. 네.
거의 지금 뭐 구 퍼센트, 십 퍼센트대까지 됐는데, 어, 좀 예, 위험한 상황입니다.
위험한가요? 음.
그래서 좀 한국에서만 거래되는 코인들 같은 경우에는 조금 에, 보수적으로 바라보셔야 될 것 같다. 그렇게 생각합니다.
네, 그럼 비트코인 차트 한번 자세히 보겠습니다.
아, 비트코인 차트고요. 뭐 한 시간 기준입니다. 예, 한 시간 기준이고, 어, 보시면 뭐 쭉 오르고 있어요.
네.
쭉 오르고 있는데 오르고 있는 그, 크, 오르고 있는 폭이 뭐 알트코인들하고 비교하면은 이게 뭐 굼벵인지 뭐 <laughs> 시원찮죠.
워낙에 알트코인이 잘 가고 있어서요.
예, 예, 뭐 좀 답답하고 <laughs> 뭐 기분이 왠지 나만 비트코인 가지고 있으면 뭐야 이거 뭐 나만 좀 왠지 손해 보는 것 같죠? 예, 좀 다른 코인을 샀더러, 샀더라면, 예, 알트코인을 샀더라면 누구는 뭐 하루에 뭐 삼십 퍼센트 사십 퍼센트 먹는데 나는 뭐 하는 건가, 예, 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 어, 그래서 코인은 비트코인입니다.
아, 그럴 수 있겠네요. 네. 뭐. 네.
<laughs> 어, 여기서 음, 좀 기를 모으고 쏠 것 같아요. 워낙 주식시장이 지금, 어, 또 한번 가치가 바뀌었어요.
좋아서요?
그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지수가 에스앤피 오백인데 그게 전 세계에서, 어, 거래량도 가장 많고, 어, 미국 경제를 가장 객관적으로 볼 수 있는 지수입니다.
음.
예, 그 지수의 단위가 바뀌었다.
네. 음.
예, 삼천대에서 사천대로 바뀌었다.
네.
아, 그렇다면 비트코인도, 어, 단위가 바뀔 때가 됐다.
네.
예, 뭐 멀지 않았다고 생각합니다.
네, 기대해 보겠습니다. 오늘의 코인 시황 살펴봤고요. 오늘의 코인 이슈도 짚어보겠습니다. 첫 번째 이슈는요. 대박을 터뜨린 검찰이 사억대 비트코인을 백이십삼억에 팔았다고 합니다. 아, 검찰도 고수인가요?
아, 예. 어, 어, 검찰 뭐요?
네.
아, 고수?
고수인가요? 네.
아, 저, <laughs> 예. 아, 고수죠. 어떻게 생각하면 지금 몇 배 수익이죠?
네.
이게 사억대를 백이십억에 팔면 삼십 배, 삼십 배가 넘는 건데, 이 불법, 뭐, 불법 사이트에 사용되고 있던 비트코인을, 예, 예, 몰수를 했죠.
음. 삼십 배 정도. 맞습니다. 압수했죠.
사억을 몰수를 했는데, 어, 이걸 좀 경매에 붙이거나 팔아야 되겠죠. 근데 뭐 저 공공기관이다 보니까 뭐 뺏자마자 바로 뭐 거래소에 입금하고 팔고 이렇게 못하죠.
음. 네.
<laughs> 저희처럼.
네.
그래서 시간이 걸렸는데 그 시간 동안 비트코인이 지금 삼, 삼십 배, 삼십 배가 오른 거예요.
많이 올랐죠.
예. 아, 좀 이런 거 볼 때마다, 예. 뭐 참 시간이란 게, 예, 시간이라는 게, 어, 핵심이다.
네.
그런 생각이 들어요.
음.
예. 투자라는 건, 어, 뭐 시간을 이기는 겁니다. 예, 결국은 시간을 이, 이기는 거고요. 뭐 좋은 가치 있는 코인을 투자를 하셨다고 하면, 어, 뭐 차트나 뭐 뉴스나 그런 거 사실 다 부차적인 거예요.
네.
예, 뉴스도 뭐 어떤 뉴스라도 만들어내야지, 예, 기자분들도 먹고 사는 거고 <laughs> 예, 그런 상황이고, 어, 시간을 이기면 된다.
네.
시간만 이기면 된다. 예.
어제 존버하는 이유, 뭐 방법에 대해서도 얘기를 드렸었죠.
예, 예. 어, 그래서 다들, 어, 성투하시길 기원합니다.
네. 네, 두 번째 이슈 살펴보겠습니다. 제이피모건이 비트코인 변동성이 감소하고 있다면서 기관 투자자의 가-, 관심이 커질 수 있다고 말했습니다.
예, 어, 뭐 기관이나 좀 그 시드머니가 큰 개인 같은 경우에는 비트코인을 바라볼 때, 어, 가장 불안한 부분이, 예, 돈이 많은 사람들일수록, 예, 돈을 버는 거는 크게 관심이 없어요.
네. 음. 오, 그러면요?
음, 가지고 있는 돈을, 아, 안전하게 지키는 거, 지키는 게, 예, 지키는 게 최고의 관심사입니다.
네. 네.
예, 그래서 뭐 안전에 다 투자하죠. 예, 그래서 가장 안전한 게 뭐냐?
음.
미국 채권이다.
네.
그 다음에 뭐 예금이 있을 수도 있고 뭐 <clears throat> 주식이 있을 수도 있는데 비트코인이 좋은 건 알아요. 그런데 너무 변동성이 심해.
음. 네, 그랬었죠.
예, 그게 문제, 그게 뭐 문제인데, 어, 요즘 최근 트렌드를 보면 최근 뭐 한 일, 이 주, 삼, 사 주 보면은 계속 어, 뭐 크게 움-, 떨어지지도 않고 크게 오르지도 않고 그런 상황이니까, 어, 다시 한번 기관 투자자들이 크게 들어올 때가 됐다.
네. 네.
예. 어, 초, 처음에 들어왔을 때가, 음, 비트코인이 뭐 사만 팔천 달러, 오만 달러, 예, 그때, 어, 그때 방송할 때 제가 그냥 묻지도 따지지도 말고 사라고 했던 것 같은데, 예, 어, 지금도 좀 그런 타이밍으로 보고 있는 것 같아요.
음. 맞아요.
예.
네, 마지막 이슈도 살펴보겠습니다. 코인베이스가 SEC 증권 등록 서류 에스 원이 일 일자로 효력, 효력이 발생했고 십사 일 상장 예상이라고 나왔는데 방금 들어온 소식으로는 확정이 됐다고요?
예, 십사 일 상장이 확정이 됐고요. 이 암호화폐 거래소가 나스닥에 상장되는 것 자체가 암호화폐 업계의, 예, 위상이 바뀌는 그런 좋은 호재라고 생각합니다.
네.
어, 나스닥에 이제 코인베이스가 상장이 되고 나서 뭐 또 주식 상황이 나쁜 게 아니니까 또 쭉쭉 오르겠죠.
네.
예, 그러면서 암호화폐도, 암호화폐 자체도 같이 주목을 받게 될 거고요. 제가 기대하고 있는 건 나스닥에 상장하고 나서 코인베이스가 가장 먼저, 어, 거래소에 상장할 코인이 무엇일까?
음. 네, 궁금해요.
예, 정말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네.
<laughs> 예.
네, 오늘의 코인 이슈까지 살펴봤고요. 저희는 잠시 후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오늘의 코인 가자!
가자!